덮으소서. 오늘 하루 동안 하나님의 사랑의 물결이 넘쳐나도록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임하도록 기도합니다. 우리 잠시 교회를 두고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께서 출타 중이십니다. 목사님께서 날, 목사님을 놓고 날마다 기도해 주시고 성령 충만과 오력의 축복이 임하도록 가시는 발걸음 위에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은 공도 이지교회 예배입니다. 공도 이지교회 두고 모든 성도님들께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중보기도 드립니다. 이호인 장로님 입원 중이십니다. 또 홍기남 전도사님 치료 중이십니다. 위에 기도해 주시고, 양은희 집사님 시댁의 큰 고모부께서 장례 준비 중입니다. 장례 절차를 위해서 또 양은희 집사님 가정과 가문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홀리메이슨의 언약 붙잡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성전 건축과 또 우리 현장 회복과 삼 미션 이번에 주신 원단 강단 말씀 붙잡고 우리 잠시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홀로 또 하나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동안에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목사님 가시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목사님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시며 오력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원네스 되어져서 하나님 현장 회복과 삼 미션의 축복을 누리는 모든 주역들이 될 수 있도록 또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인도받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호인 장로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중인 가운데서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와 정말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의 축복을 정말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가정과 가문 위에 정말 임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홍기남 전도사님에게 지금 이 시간 치유의 역사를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더욱더 하나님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의 비밀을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시며 오력의 축복이 더욱더 회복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정말 그 전도자의 발걸음 위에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모든 교회를 살리는 주의 종의 발걸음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양은희 집사님 하나님 축복하시고 양은희 집사님 가정과 가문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모든 친척 가운데 모든 가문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시간 되게 하시며 그 시간을 이 장례식, 장례식을 통하여서 정말 복음이 선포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정말 그리스도의 빛이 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을 받으시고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만이 선포되게 하시며 하나님이 정말 모든 성도인, 성도들 개개인이 듣길 원하시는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치유되게 하시고 서밋의 응답 누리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oneness 되어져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전 건축과 또 삶 미션과 또 현장 교회 회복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자녀의 최고 기도 제목은 성령 충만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성령 충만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그 문제가 문제로 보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아닌 것도 문제로 보이고 또 문제처럼 보일지라도 문제가 아닌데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하셨습니다. 영원토록이라는 말은 단 한순간도 빠짐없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성령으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모든 순간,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문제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문제와 사건이 무조건 해결되는 것이 우리의 기도가 아니라 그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 속에서 성령 충만함을 놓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바라보고 그것을 가지고 더욱더 큰 힘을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 충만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성령 충만만이 필요합니다. 다른 기도를 하는 순간에 성령 충만이 방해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에 대해서 곰곰이 묵상하시는 오늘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어, 주기도문을 보면 주기도문이 성경책 맨 앞에 있는 게 아니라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나오는 말씀이고 또 누가복음 십일 장에도 나옵니다. 어, 주기도문에 보면 첫 번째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 뜻은 뭐냐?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고 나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고백하는 겁니다. 기도의 첫 시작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나는 누구신지 먼저 알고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고 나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자시고 창조주시고 생사화복의 주관자 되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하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우리에게 하나님은 성령으로 날마다 함께 하십니다. 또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의 기도의 첫 시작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의 소원이 먼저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먼저 올려드리는 겁니다. 나라가 임하옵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나의 나라가 이뤄, 이뤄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 최고 축복이자 우리들의 미션이고 말씀의 성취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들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 찬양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들입니다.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진정한 응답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했습니다. 일용할 양식이라는 것은 하루 벌어먹고 하루 그냥 살고 근근히 살고 이런 뜻이 아닙니다. 육의 것보다 영의 것을 먼저 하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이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것에 중심을 두지 않고 영적인 것에 모든 중심을 드리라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라고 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뺨을 맞거든 반대쪽 뺨도 대라, 원수를 사랑하라, 이런 말이 나옵니다. 성도님, 근데 뺨 한 대 맞고 다른 뺨 대고 다른 뺨도 맞고 한 몇 시간 뒤에 생각하면 화가 계속 날 겁니다. 또 원수를 사랑하려고 하다 보면 사실 힘들 겁니다. 이 말이 뭐냐?
사단을 발 앞에 무릎 꿇게 만들라는 겁니다. 사, 사람을 그냥 용서하고 뭐 원수를 사랑하고 그것이 인격을 높이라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승리하는 비밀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영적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으로 승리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육신 싸움에 승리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싸움은 육신의 싸움이 아니요 영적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사단을 발 앞에 무릎 꿇게 만드는 것. 영적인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이긴 싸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미 이기신 싸움을 싸우러 가는데 어떤 싸움을 싸우러 가냐? 살리는 싸움을 싸우러 가는 겁니다. 이긴 싸움을 싸우러 가면서 살리는 싸움을 하러 간다. 이것이 영적 싸움입니다. 영적으로 뭔가 더 깊어지고 높아지고 그래서 뭔가를 자랑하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살리는 겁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참 중요한 말입니다. 사단에게 절대 지지 마십시오. 오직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성숙한 신앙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단을 발 앞에 무릎 꿇게 만드시기 바랍니다. 모든 성도들이 사단을 발 앞에 무릎 꿇게, 무릎 꿇게 하겠다는 성숙한 신앙을 가질 때 자연스럽게 우리 교회는 원네스 되어질 겁니다. 원네스 되어진 우리의 영적 상태를 가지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맞춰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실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응답을 따라서 우리는 가는 겁니다. 우리의 노력과 힘과 능으로 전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그곳을 걸어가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을 때 달려가기도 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오지 않았을 때는 잠깐 쉬기도 하는 겁니다. 모든 것의 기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성취해 가시느냐, 하나님의 응답이 얼만큼 성취됐느냐, 나에게 성령이 임하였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임하였느냐, 그겁니다. 우리들의 의와 능과 힘으로 달려가고 억지로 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사단은 우리를 계속해서 속이려고 할 겁니다. 모든 성도들이 일어나서 사단을 무너뜨리는 기도를 시작해야 됩니다. 우리들이 가는 이 중요한 시간표 속에 사단은 계속해서 틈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그랬습니다.
언약이 희미한 자, 염려하는 자, 불신앙하는 자를 찾아서 다 살리시기 바랍니다. 살리는 방법은 우리들의 말과 기준을 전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계속해서 전달해 주는 겁니다. 우리들의 말로 잠시 위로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말로 잠깐 칭찬해 주면서 기분 좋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삼 일 안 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할 때만 영원히 그, 그 사람이 치유되는 겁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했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들이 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빌어서 나의 영광을 올리는 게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부름받은 겁니다. 그것이 온전히 나의 기준이 되었을 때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될 겁니다. 모든 삶의 기준과 목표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미션이 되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먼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현장입니다. 최고의 현장이고 최고의 기관이고 최고의 시설입니다. 그 영적인 눈을 뜨고 성전 이 부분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시는 오늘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그랬습니다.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약속하셨고 초대교회는 이 약속을 붙잡고 오로지 기도에 집중했습니다. 그랬더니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약속하신 성령이 임했습니다. 이 두 번째를 설명하시면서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무조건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성취되는 것을 보는 겁니다. 그곳을 향해서 걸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성취되는 것을 기준으로 모든 것을 우리는 해야 됩니다. 또 마지막으로 성령 충만을 체험한 초대교회 증인이 되었다 하시면서 성령 충만한 베드로는 유대 종교인들 앞에서 오직 예수를 증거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자, 구원을 주신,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음이라. 베드로가 고백했습니다. 또 성령 충만한 스데반은 복음을 증거하면서 순교했습니다. 성령 충만의 비밀 가진 바울은 가는 곳마다 제자를 세웠습니다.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 뭘 말씀하십니까? 오직의 사람들인 겁니다. 우리들은 오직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왜 문제가 문제로 보이십니까? 왜 갈등이 지금 남아있습니까? 왜 위기가 나에게 와 있습니까? 오직 되시기 바랍니다. 오직 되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진정으로 온전히 몰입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정말 기도의 집중 시간을 통해서, 서밋 타임을 통해서 하나님께 집중할 때 하나님 반드시 보여주십니다. 그 순간에 어느 시간표가 됐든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한다면 여러분들에게 성령 충만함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 충만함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성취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